뭐야 이거. 큐방을 붙이고 왔네. 이 문 앞에다 이런 거 붙여놓으면 재수가 없더라고요. 고덕 시작이 다른 프리미엄, 고덕국제신도시 이다음 그레이튼 현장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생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 고덕신도시에 나왔는데요. 아, 유월 달에 청약을 할 것 같아요. 오월 달 말에 모델하우스 오픈하고요. 현장에 있는 그 블루칩 부동산 어, 윤 소장님과 같이 나왔습니다. 윤 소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어, 소장님 저기 오월 말에 모델하우스 오픈한다 그랬죠?
예, 정확한 일정이 지금 뭐 나온 거는 오월 삼십일일 날 금요일 날 모집 공고가 나오고요.
네네네.
견본주택은 유월 칠일 날 일주일 후에 이제 개관을 하고요.
네.
모곡동에 있다고 하더라고요. 모곡동에.
그 입지가 좋아요. 여기가 하자풍신, 저 뒤에 보이는 게 이제 하자풍신 중에서 마지막 신안이잖아요.
예. 신한이스비. 예.
신안 바로 윗부지잖아요. 그죠?
예, 예.
그 저쪽에 보면은 그 파란색으로 지금 건설한 데가 고덕자이 센트로 맞죠?
네, 맞습니다.
아, 고덕자이 센트로 맞은편이고 입지가 굉장히 좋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 예. 네. 이제 제일 좋은 게 옆에 초, 중, 고가 다 이제 되는 거고요.
어, 맞아요. 저쪽에 지금 그 공사 중인 거, 어, 녹색 그 그물망 돼 있는 공사, 저희가 초등학교고, 그 뒤에 중학교는 이미 그 개교를 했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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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는 이제 개교했어요. 민세중학교 이름도 확정됐고, 개교했고.
그리고 이제 고등학교도 지금 그 건설 중이고, 어, 그럼 초중고를 품은 단지이기 때문에 굉장히 메리트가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예. 네. 예, 그리고 이제 평택에 대단지가 없어요. 근데 여기 천세대 넘어가는 게 몇 개 없는데, 여기는 지금 천세대 넘어가는 대단지라서 아마 평택 시민들이 <laughs> 관심이 많습니다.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네네. 여기 뭐 청약은 뭐 당연히 완판될 것 같고, 이거 뭐 치열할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그렇죠. 아까 오셨던 분도 <laughs> 하신다고 하잖아요. <laughs> 예.
아, 손님도.
예, 그분도 시티 갖고 계신데 여기 하고 싶다고 또 <laughs> 하셔갖고 분이 있고, 예.
아, 그러시구나. 자, 이쪽 부지가 뭐죠? 이쪽 부지가?
요쪽이 지금 요 앞쪽으로는 상업용지가 진행이 되고요.
뒤에가? 예. 네네네.
그 유-, 앞쪽으로는 지금 이제 또 주택들 들어갑니다.
지도 한번 볼까요? 어디, 한번 찍어주시겠어요?
예.
어디?
지금 보시면 여기에, 여기 보시면 여기 상업용지 근상 삼으로 진행이 되는 거고, 예, 여기 이 앞쪽으로는 에이 이십육.
네네네. 아, 바로 옆에. 지금 우리가 에이 십오 지금 손, 예, 에이 십오잖아요.
지금 요쪽이 여기 있으니까 요쪽으로 돼서 우측으로 근사, 예, 예,
이렇게, 이렇게 봐야겠네. 잠깐만요. 이렇게 보면은, 어, 에이 십오, 예, 잠깐만요.
에이 십오,
예, 손으로 한번 짚어주세요.
네, 에이 십오요.
예, 에이 십오 바로 위에 도로, 바로 건너편에.
예, 여기 지금 저희가 여기쯤에 있습니다.
네네네.
예.
그런데 바로 여기가 이제 그, 아, 근린상업 삼.
근린상업 삼. 예, 삼이고, 요쪽이 에이 이십육, 에이 이십육 아파트.
어, 좋네. 네, 이십육 아파트도 나쁘지 않은데 여기는 이제 삼 단계니까 분양이 한참 늦어질 것 같고, 지금 여기가 이제 에이 십오가 일 단계 마지막이라서 그나마 좀, 음, 많이 몰릴 것 같은데, 그죠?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렇죠. 여기 뭐 지금 저희 고덕 쪽에 있으면 관심 가는 아파트가 가장 나오는 거는 에이 십오랑 에이 이십삼 요 두 개 가장 관심이 많습니다, 지금.
음, 예. 이십삼은 이제 언제 할지 모르고, 뭐 마지막 물량이네, 그렇다는 게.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 탄약고가 보이지 않는데, 펜스 쳐 있어 보일 수, 들어갈 수는 없는 것 같은데, 저쪽 그 임야같이 보이는 데가 탄약고 자리인가 봐요.
네. 네. 네네네.
저쪽에.
알파 탄약고.
예, 예.
지금 보시면 에이 이십육 옆으로 해서,
근데 얘들이 이전을 안 해가지고, 이 탄약고가 이전을 안 해가지고 지금 계속 뭐 분양이 늦어지는 거잖아요, 삼 단계가.
<laughs> 그렇죠, 그렇죠. 삼 단 개발이 좀 늦어지고 있죠. 예.
음, 탄약고가 빨리 해결이 돼야 되는데.
네.
그렇군요. 아, 이번에 분양할 때 많은 분들이 또 이 청약을 할 것 같고, 뭐 브레인시티라든가 뭐 그, 그 가재지구 와는 비교가 안 되는 입지이기 때문에, 어, 여기는 뭐 일 순위에서도 경쟁이 꽤 나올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뭐 그 금액도 사실 거기보다 더 저렴하게 나올 거고.
그렇죠. 여기가 이제 분상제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가격도 글쎄 한 오억 초반 나올까요?
예. 예. 뭐 초중반까지는 나올 것 같아요.
중반까지는 안 나올 것 같아요. 초반?
초반이나 중반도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실제 분양가만 오억 초반 정도 보는데, 뭐 정확하지 않지만 예상하건대, 이 서한이라는 데가 보니까 대구에 있는 업체라고 하더라고요.
예. 예, 그 정도. 네. 네. 네네.
이름이 서한 이다음?
네, 이 다음이고, 지금 고덕 내에서는 이쪽에 하고 있고요.
예, 예, 이게, 네네네.
저 아까 에듀타운 쪽에 그쪽에도 하나 진행을 하고 있어요. 거기는 이제 임대 아파트로 진행을 하더라고요.
아, 그 민간임대 한다는 게 거기도 서한이에요?
예, 예. 예, 맞습니다. 거기도 지금 펜스 쳐놓고 이제 할 것 같아요.
아, 서한이 두 개구나.
예.
네, 아, 그렇구나. 아무튼 여기 청약이 뭐 올 상반기에는 가장 뜨거운 그 hot place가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렇죠. 지금 뭐 다 미분양이지만 여기는 뭐 금방 <laughs> 네, 진행이 되겠죠.
에듀타운 쪽에 금성백조는 아직 기약이 없잖아요, 거기는.
거기는 공사를 하고 있는데 후분양이라서 거기도 언제 할지 모르죠.
아, 후분양이구나.
예.
그럼 뭐 언제 할지 모르네, 그죠?
네네.
그럼 사실상 올해 마지막 그 고덕의 물량이라 보면 되겠네요.
지금 아니요. 저기 시월 달에 저기 그 에듀타운 쪽에 모아미래도가 하는데 그거는 이제 후분양이고 사전 청약을 했던 거라서 물건이 별로 없어요.
네네네.
뭐 한 백 개, 이백 개 정도? 이렇게 나올.
아, 본청약.
예, 본청약.
본청약. 그럼 뭐 별 의미가 없고, 물량이 작으니까.
예. 네네.
여기는 천세 넘으니까 그나마 기회긴 한데, 브랜드가 좀 아쉽네요.
그렇죠. 예. <laughs> 근데 뭐 고덕은 다 브랜드가 그러니까.
그렇긴 한데, 이제 호반 서밋이나 뭐 이 정도 되면 뭐 대방도 괜찮은데, 서한은 너무 생소하니까.
예. 아유, 뭐 소환 관계자가 들으면 <laughs> 섭섭해하니까 <laughs> 거기까지 하시죠.
입지가 더,
예.
뭐 입지가 좋으니까, 어, 할 말 없네요.
그렇죠. 예. 고덕은 입지를, 어, 뭐야, 브랜드를 따지시면 안 됩니다. 입지를 따지셔야 됩니다.
맞아. 어차피 뭐 공공택지는 브랜드가 안 들어오잖아요.
예. 예. 그렇죠.
어, 일군 브랜드는 다 이제 재건축 재개발에 들어가기 때문에, 뭐 이비씨 같은 경우는 특별한 케이스긴 하죠.
예.
현대, 현대히스테이트 이비씨는 특별한 케이스고, 어, 알겠습니다.
그렇죠. 네네.
어, 오늘 아파트 분양 예정지 한번 나와봤고요. 고덕 센트로가 저쪽 뒤에 있는데 바로 앞에 있어서, 어, 저도 좀 관심 있게 보고 있었습니다.
예. 고덕 센트럴보다 더 좋죠, 위치가.
더 좋죠.
예.
예, 입지가 더 좋죠.
유월 십일 날 특공 한다고 합니다. 관심 가져서 <laughs> 하시, 진행하시면 됩니다.
민간 분양이기 때문에 여기가 또 아무래도 더 사람들이 많이 선호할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네, 고덕 신도시 분양 소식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